지난번 신재생에너지 top pick 세 종목을 소개하면서 신재생에너지에서 큰 축을 담당하는 세 가지 분야로 태양광, 풍력, 수소를 말씀드렸는데요. 이 중 풍력에너지는 태양이 없어도 바람이 불어오기만 하면 바로 전력을 생산할 수 있기에 장점이 많은 신재생에너지로 국내와 해외에서 모두 성장 가능성이 높은 분야라 하겠습니다. 풍력발전은 육지에 설치되는 육상풍력과 해안가와 바다에 설치되는 해상풍력으로 또다시 나눌 수 있겠는데요. 그중 바람이 많이 불어오고 주변 미관을 해치지 않으며 사람들에게 피해도 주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는 해상풍력이 많은 국가들의 풍력발전 방식으로 채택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렇게 해상풍력의 설치가 늘어나게 되면 자연스레 해상에서 만들어진 전기 에너지를 지상으로 끌어올 수 있는 전력선 구축이 필수적인데요. 이러한 부분에서 국내에서 독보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는 기업이 있다면 바로 케이티서브마린이 되겠습니다. 주식 리포터에서는 케이티서브마린에 대해 약 삼 개월 전 키움증권의 리포트를 바탕으로 종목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다만 그 당시에는 종목에 대한 긍정적인 보이스만 있었을 뿐 별다른 매매 의견이나 목표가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에스케이증권에서 케이티서브마린에 대한 리포트를 신규로 coverage하며 매수 의견과 만 이천 원의 목표가까지 제시했는데요. 이 리포트를 기반으로 케이티서브마린에 대한 종목 분석과 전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케이티서브마린은 해저광통신 케이블과 해저전력 케이블을 설치하고 유지보수하는 일을 주력으로 하는 기업인데요. 그 외에 해양구조물 설치와 해저 파이프라인 설치 등의 사업도 영위하며 이러한 작업을 자체로 보유하고 있는 특수선박을 이용해 해나가는 기업입니다. 현재 주가 기준 시가총액은 약 이천구십팔억 원으로 코스닥 사백오십 위권에 랭크되어 있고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구일 기록한 사천칠백이십 원이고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십삼 년 유월 이십구일 기록한 팔천이백구십 원입니다. 오십이 주 최저가와 최고가를 놓고 보면 지난 일 년간 주가가 거의 두 배가량 상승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러한 주가 상승의 배경으로는 작년 십이월 엘에스전선이 케이티서브마린의 지분을 취득 후 올해 사월 추가로 지분을 취득하며 지분율을 사십삼 점 팔 퍼센트로 늘려 최대 주주로 등극한다는 이슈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렇게 엘에스전선이 케이티서브마린에 대해 늘어난 지분의 주식을 취득하는 날은 바로 어제인 칠월 삼일이 되겠습니다. 업계에서는 엘에스전선이 케이티서브마린의 지분을 취득해 최대 주주가 되면서 회사를 인수하게 되면 지금까지의 적자 구조에서 벗어나 해저 케이블을 생산하는 엘에스전선과의 시너지 효과가 기대된다는 의견이 많은데요. 실제로 지난 삼 년간의 케이티서브마린의 실적을 보면 영업이익에서 이십 년에 사십일억 원 적자, 이십일 년 오십일억 원 적자, 이십이 년에는 육십육억 원의 적자를 내며 적자폭을 키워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증권사에서 제시한 향후 케이티서브마린의 전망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증권사에서 제시한 케이티서브마린의 긍정적인 전망 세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앞서 말한 대로 대주주가 엘에스전선으로 변경됨에 따른 시너지 효과입니다. 엘에스그룹은 엘에스전선을 통해 해저전력 케이블을 만들고 있는데요. 이번 케이티서브마린 인수를 통해 해저전력 케이블 시공까지 수직 계열화가 가능해짐에 따라 수주 경쟁력이 높아졌다는 분석입니다. 거기에 해저 케이블 시공을 위해서는 선박이 필수적으로 요구되는데요. 케이티서브마린이 엘에스전선으로부터 신규 해저 전력 케이블 포설 선박인 지엘 이공삼공호를 양수받았다는 부분이 긍정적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지엘 이공삼공 선박은 선박의 위치를 정밀하게 조절하고 제어하는 시스템을 장착하고 있는 선박인데요. 이 선박 인수를 통해 이천이십 년에 케이티서브마린이 보유 중이던 포설선 리스폰더호가 침몰하며 그동안 어려움을 겪었던 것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과 함께 향후 이 선박을 통해 흑자 전환이 가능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마련되었다는 평가입니다. 두 번째, 해상풍력 시장의 성장에 따른 동반성장 기대감입니다. 해상풍력 시장의 성장은 케이티서브마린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전망인데요. 국내에서 해상풍력 준공 예정이 이십오 년에서 이십팔 년에 몰려있기에 시장 개화기를 맞이하고 있다는 점과 이러한 해상풍력 총 사업비 중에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를 매출액으로 바라보고 있기에 향후 시장 성장에 따른 케이티서브마린의 수주 증가와 실적 개선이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세 번째, 정부의 전력망 구축 정책의 수혜가 기대되기 때문입니다. 최근 한국전력은 국가에너지 안보 확립을 위한 안정적 전력계통 구축을 목표로 제십 차 장기 송변전 설비 계획을 수립해 확정했는데요. 이 계획 중에는 발전소에서 생산된 교류 전력을 직류로 변환해 송전하고 이를 다시 수요지에서 교류로 변환해 전력을 공급하는 방식으로 장거리 송전에 따른 전력 소모를 줄일 수 있는 기술인 초고압 직류 송전에 대한 내용도 있습니다. 이런 정책이 시행되면 이미 제주와 육지 사이에 초고압 직류 송전 건설 사업에 대한 레퍼런스가 있는 케이티서브마린에게는 수혜가 예상되는데요. 실제로 시장에서는 케이티서브마린이 관련된 산업에서 독보적인 경쟁력을 보유한 과점 사업자의 지위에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기에 관련되어 향후 좋은 행보를 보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전망을 바탕으로 케이티서브마린의 이십삼 년 실적은 매출액 육백삼십억 원으로 전년 대비 사십칠 점 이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 육십육억 원으로 흑자 전환이 예상되는데요. 앞서 말한 대로 이천이십 년 포설선 침몰 이후 계속해 영업 적자를 기록했지만 엘에스전선으로부터 받은 지엘 이공삼공호가 투입되면서 삼 년 만에 흑자 전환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된다는 분석입니다.
이렇게 좋은 전망과 실적 회복이 예상되는 케이티서브마린에 대해 증권사에서는 만 이천 원의 신규 목표가를 제시했는데요. 목표주가 산출 배경은 동일하게 해상풍력 수혜가 예상되는 국내 상장기업인 씨에스윈드와 에스케이오션플랜트의 평균치인 목표 이브이에비다 열다섯 배를 적용해 산출했다는 분석입니다. 증권사에서는 해상풍력 시장이 케이티서브마린의 잠재 매출액에 미칠 영향을 약 삼천억 원, 연간 매출액으로는 약 천억 원으로 추정하고 있는데요. 지난 삼 년간의 실적 매출액과 대비해보면 더 큰 성장성의 바다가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특별히 케이티서브마린이 이 분야에서 독보적인 위치에 있다는 점이 인상적인데요. 향후 경쟁 기업이 시장에 진출할 것이라 가정한다고 해도 이미 확보한 기술력과 레퍼런스를 바탕으로 현재보다 구조적으로 개선이 되는 것은 분명해 보여 회사의 펀더멘털엔 긍정적인 부분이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케이티서브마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주식리포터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계좌 수익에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